자, 오늘도 제 뒷 배경이 조금 또 이국적이죠. 네. 아직 여기 필리핀 있습니다. 여기는 파사이 마카파갈이라는 곳인데 거기에서도 아주 유명한 한식당 송도원이라는 곳에 오늘 한번 찾아가서 송도원의 여러 가지 요리를 한번 맛을 보려고 합니다. 자, 보시면 간판은 이렇게 생겼고요. 자, 각종 뭐 소고기, 돼지고기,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메뉴의 이제 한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뭐 김치찌개가 아주 뭐 유명하게 너무 맛있는 집이고요. 들어가서 또 맛있게 또 시간을 좀 보내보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송도원에 정말 코리안 바베큐 정말 멋집니다. 제가 한번 또 이걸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짜잔. 이야, 멋있죠? 보기만 해도 자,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고기들이 있고요. 그리고 또 반찬이 와, 먹음직스럽게 이렇게 또 딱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다양한 종류가 준비가 돼 있는데요. 사실 필리핀은 고기가 이제 수입이 되지는 못해요. 그래서 이제 한국 고기를 갖다가 사용은 못 하는데, 여기 고기도 아주 상당히 질이 좋습니다. 고기를 이제 굽고 또 이제 맛을 보기는 봐야 되는데, 살짝 저희가 테이블을 좀 옮겼어요. 닥트가 여기 있어서 여기서 이제 굽지는 못하고, 오늘은 조금 좀 굽는 걸 딴 데서 구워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그것을 맛을 보면서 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아까 제가 선명한 고기를 보여드렸죠. 그 신선한 고기, 와규가 나왔습니다. 네, 너무 모양 예쁘지 않습니까? 약간 1인 화로처럼 아주 따뜻하게 먹을 수 있게끔 밑에서 또 이렇게 고체 연료가 이렇게 타고 있고, 또 정말 여기 한국식처럼 파절이 위에다가 딱 와규를 또 이렇게 해주시는데 김이 모락모락 나는 거 보이시죠? 저는 원래 고기를 갖다가 소금 먼저 딱 찍어 먹어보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소금을 좀 부탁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와규 뭐 어떤 맛인지 아시죠? <laughs> 파에다가 또 한번. 자, 근데 아까도 슬쩍 보여드렸지만은 여기 반찬이 정말 맛있습니다. 오징어 젓갈도 있고요. 무말랭이, <laughs> 무생채도 있고 고구마 마탕도 있고요. 그냥 한국 맛을 그대로 그냥 거의 다 정말 최고의 좋은 맛을 싹 다 그냥 옮겨놓은 것 같습니다. 와. 그리고 그 사이에 찌개 보이시죠? 송도원의 또 아주 정말 일품이자 또 명물인 묵은지 김치찌개, 아주 푹 고기 넣고 끓여서 아주 진국인 김치찌개랑 해물된장찌개. 아, 또 이걸 안 먹어볼 수가 없죠. 김치찌개. 아, 왜 한국에서도 김치찌개 잘하는지 보면은 김치를 갖다가 아주 그냥 푹 그냥 다 그냥 우려내서 오랫동안 끓인 그런 김치찌개 맛, 아주 깊은 맛이 납니다, 진짜. 저는 사실 된장찌개를 더 좋아하긴 해요. 된장찌개를 더 좋아하는데, 와, 여기 해물 된장찌개도 아, 확실히 한국 해물 된장찌개하고 조금 다른 건 해물이 훨씬 많이 들어갔다는 겁니다. <laughs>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된장찌개가 거의 베이스에 이제 뭐 냉동 게 한 마리 들어가 있고, 예, 그 정도 수준인데 여기는 아주 그냥 실하게 해물이 뭐 새우서부터 조개류서부터 게서부터 그래갖고 해물 맛이 아주 듬뿍 우러나는 해물 된장찌개입니다. 와. 자, 여러분 또 고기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안심입니다. 안심. 안심도 벌써 잡자마자 아주 그냥, 예, 탄력성과 또 야들야들함이 그냥 보입니다. 자, 안심을 또 한번. 야, 고기도 아주 잘 구워주셔가지고, 와. <laughs> 양념갈비. 예, 고맙습니다. 아, 고기 너무 잘 구우세요. 자, 근데 제가 맨날 이쯤 되면 하던 짓이 있지 않습니까? 한국산 양주. <laughs> 그렇죠. 이렇게 돼야, 예, 그림이 또 완성이 되겠죠. 송도원의 명물 안심과 한국산 양주의 조화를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아, 고추장 삼겹살. 예. 와. Thank you. 어마어마하죠? 와. 이야. <laughs> 와규가 먹고 맛있어서 감탄사가 와, 나 또 와규인가? 뭐라는 거야. <laughs> 이미 이런 생고기에 어떤 퀄리티가 이미 먹어보면서 완벽하게 증명이 됐기 때문에 사실 양념은 더 이상 말할 나위가 없겠죠. 이렇게 좋은 고기를 갖다가 또 아주 맛있는 또 양념을 했으니 또, 예. 양념갈비를 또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양념갈비입니다. 짠. <laughs> 자, 이번에는 한국에서도 즐겨 먹는 메뉴 중에 하나죠. 예. 고추장 삼겹살. 말은 자꾸 입을 헹궈내고 먹는다고 하면서 그 핑계로 <laughs> 아, 자, 고추장 삼겹살입니다. <laughs> 사실 한국에서 이제 먹는 고추장 삼겹살에 비해서 맵기는 조금 덜 맵기는 해요. 조금 덜 맵긴 한데, 아, 야, 고추장 삼겹살 먹으니까 왜 더 이게 땡기지? <laughs> 고추장 삼겹살. 아,
양념 돼지갈비.
예, 양념 돼지갈비. 볏집 삼겹살. 네, 1. Thank you. 와, 진짜 맛집 촬영을 자꾸 해외에서만 하고 싶네요. 와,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다른 양념을 더 먼저 먹어보기 전에 볏짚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와. 필리핀 송도원의 볏짚 삼겹살. 짜잔.
생삼겹을 진짜 적당히 잘 구워서, 요즘에 이제 고기들이 좋아져가지고 원래 이제 돼지고기 같은 경우는 그냥 바짝 구워서 먹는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조금 좀 육즙을 느끼면서 먹는 이제 고기를 좋아하는데 적당히 잘 굽고 고기의 이제 두툼함과 여러 가지를 봤었을 때 역시나 해물 된장찌개 또 손을 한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국에 비해서 해물량이 한 3배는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진짜 해물 된장찌개예요. <laughs> 근데 또 여기 송도원 사장님이 사실은 또 저희가 글로벌 K-푸디로를 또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굉장히 또 인연이 또 깊은 게, 여기 사장님과 아주 오래전서부터 친분을 맺고 계신 저희 글로벌 K-푸디로의 사무국장님이시죠. 우리 김정덕 사무국장님이 이 자리를 같이 한번 하시겠습니다. 네. 짠. <laughs> 아이고. 외국에서 이렇게 자주 만나, 우리가. 어?
매월 만나면 좋겠습니다. 매월 만나면.
<laughs> 네,
아, 근데 어떠셨어요, 여기 음식?
와, 아니, 진짜 그냥 정말 그 현지에 좋은 고기를 쓰면은, 이렇게 좋은 맛이 나오는 거는 당연한 이치인데, 그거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그 송도원이고, 근데 한국에서도 사실은 김치찌개라고 나올 때 그냥 대충 이렇게 그냥 신김치로만 대충 끓여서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정말 사골 우려내듯이 그냥 푹 진하게 그냥 눅진하게 아주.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와, 엄청 진해요. 엄청 진해요.
그 사무국장님 드시니까 나 갑자기 또 떠서 먹고 싶어지네. 네. 아니, 김치가 진짜 너무 맛있어.
와, 한국 사람 김치지 또. 아, 한국 사람 김치.
맞아, 맞아. 사무장님 고기 좀, 네, 드세요.
고기 한번 먹어볼까요? 여기가 그게 유명하대요. 볏집 삼겹살.
볏집 삼겹살.
아, 이건가요?
볏집 삼겹살.
향이 벌써, 와.
이미, 고기도 잘 구워주시고.
이걸 안 먹을 수가 없네. 안 마실 수가 없네.
<laughs> 그러게 말이야.
양주를 또.
한국산 양주를 또. 짜잔.
아, 아, 술이 다네, 오늘. 근데 심지어 송도원은 자생한 브랜드예요. 한국에서 뭔가 가져왔다기보단 여기에 사장님이 오래 필리핀에서 다른 일도 하시고 그러니까 이 식당 오래 경영하셨는데 자생적으로 만드셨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일군 거지, 스스로가. 그래서 좀 대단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예. 아니 근데 이거 고기 종류가 엄청나네.
종류도 너무 다양하고.
저 좀 일찍 불러주시지. 동남아 좋은 것 같아. <laughs> 필리핀 좋은 것 같아.
주로 맛집 촬영은 이제 외국에서만?
네. 분기 한번 한 달.
아, 이런 집 집에서 가까운 데 있으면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요.
아, 그게 아쉬워.
24시간.
맞아. <laughs> 아, 그래.
<laughs>
새벽이라고 고기 맛이 없지 않잖아.
맞아요. 예.
새벽에도 언제든지 이렇게 이런 종류의 이런 퀄리티를 유지하는 고깃집 있으면 새벽에 와서 그냥 정말 딱 뭐 먹을 수 있으면 너무 좋은.
맞습니다.
한국에 하나 좀 생겼으면 너무 좋겠네.
된장찌개 맛보셨어요?
아, 거의 정말 해물이 <laughs> 정말
와, 근데 여기 뭐가 이렇게 많이 들었지? 아, 여기 앞에가 바닷가고 해산물 시장이 가까이 있대요.
그냥 바닷가.
수산물 시장이. 그래서 아마 이런 신선한 수산물 이런 거를 된장찌개 이렇게 가득 넣어줄 수 있는 조건이 있는 것 같아요. 환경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리고 여기 사장님 한번 만나볼까요?
더 애정이 가네. 사장님 잠깐만.
사장님 한번 만나볼까요? 네.
네, 보세요. 가운데 앉으시죠. 자, 사장님.
미인이다. <laughs>
인사라도 좀 한마디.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송도원 대표 정세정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예. 아, 우리 사장님이 혹시 하시고 싶은 뭐 송도원만의 뭐 자랑이라든지 PR 할 수 있는 시간. 예.
저희 식당은 언제든지 오시면 문이 열려 있고 손님들이
아, 예.
24시간.
항상 편안하게 식사하실 수 있도록 직원들의 교육을 조금 많이 신경을 썼었어요.
아, 예, 예, 예.
예. 음식은 지금은 다른 곳도 다 맛있고 잘하는 데가 많아서 저희만의 특색은 최고의 서비스를 하자, 손님께
네네.
아,
편안한 식사를 위해서.
아, 또 이렇게 게다가 겸손하시.
겸손하네.
아, 네.
얘기 들어보니까 막 인센티브 같은 것도 되게 많이 주고 그러더라고요.
아,
매출의
예,
직원분들한테.
몇 프로를 쉐어해서 전 직원 나누고
예,
오.
이런 거 잘하는 거니까 운영 자체를.
그래서 여기서 근무하시는 그 기간들이 기신 거죠.
예, 길어요. 예, 예.
그 많은 직원들도 계속 교육시키고 하시는 게 쉽지 않을 텐데, 안 어려우세요? 그게 또?
초반에는 직원들하고 오해가 있었지만 따갈로그도 열심히 배우고 저 또한 한국 문화에 대해서 알리기 위해서 한글 교실도 하고 원하는 직원들은 모두
네. 아, 네.
그럼.
배울 수 있게, 그리고 한글뿐만 아니라 한국에 대한 문화, 좀 특수한 문화, 그런 것들, 그리고 저희 직원 뽑을 때 보통 이제 호텔 매니지먼트 전공한 직원, 그러니까 학생들 있죠.
음. 아, 그쵸, 그쵸, 그쵸. 아,
저희가 전공자 위주로 뽑고, 그리고
전공자 위주로.
오.
OJT라고 해가지고 일부 대학에서 받아서 교육도 좀 시켰었고, 예.
아, 야, 그런 노력을 또 이렇게 계속 하시구나.
와, 그렇지. 그냥 되는 거 없는 거예요, 형님.
맞아요.
그냥 되는 거 없는 거예요. 진짜 잘한다.
그러니까 뭐 계속 얘기를 들으면서 사실은 저도 그렇고 우리 사무국장님도 그렇고 음식 관련 이제 일을 하는데, 아, 이런 마인드와 이런 노력은 진짜 어딜 가서든 우리가 좀 얘기를 하고, 예, 교육을 할 때 그런 교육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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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주 많이 배우고 또 예. 듣고 갑니다, 진짜.
<laughs> 네, 감사합니다.
한국에 있는 식당 사장님들 여기 와서 배우러 와야 돼요.
맞아, 배우고 가야 돼.
사실 배우러 와야 돼요.
배우고 가야 돼.
네.
교육받고 이런 마인드를 좀 배우고 가야 돼.
외국에서도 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장님들이 있다라는 걸 배울 필요가 있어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예, 참 여러모로 정말 좋은 음식과 좋은 마인드와 송도원에서 또 경험을 하고 갑니다. 마지막 끝인사를 우리 사장님 한번 하시겠어요?
네.
한국에서 필리핀 찾아와 주시면은 송도원 꼭 들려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네.
<laughs>